아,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?
저 주임원사님은 지금 소장님보다 한 30살 많으신 분입니다. 아, 저 내일이면 민간인입니다, 진짜. 씨.
너 영창에 따라와. 새끼가 이거.
아, 진짜. 씨.
아이씨!
자네가 이 부대 쓰레기 소대장인가?
아, 더워라, 씨. 야, 그래, 조교, 아, 수고 많다, 야.
예.
예비군 훈련 어디로 가야 되냐?
아, 선배님, 아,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저쪽으로?
예.
아, 왜 이렇게 덥냐? 아.
수고하십시오.
자, 예비군 오신 분들 이쪽으로 와주십시오.
이쪽인가? 이쪽이에요? 이쪽?
예, 맞습니다.
예.
어?
와!
야, 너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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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생활 끝났다, 드디어, 이씨. 내일이면 민간인이다, 이씨. 아!
야, 김병장!
어? 충성!
야, 내일 저녁이라며. 축하한다!
아, 감사합니다. 아, 주임원사님이 그동안 잘해주셨는데, 아, 나가려니까 좀 아쉬운데 말입니다.
아, 나가면 연락하고 그래. 에이.
알겠습니다. <laughs>
야, 그나저나 저기 우리 소대장 새로 들어놨다는데?
야, 저는 이 부대를 나가는데 이 부대 새로 들어온 사람도 있습니까? 야, 깝깝하다, 깝깝해, 진짜.
너 나가기 전인데 인사하고 가.
아, 이제 내일이면 민간인인데 뭐 꼭 인사해야 됩니까? 아, 근데 가서 꼭 인사해야 됩니까? 이제 저 내일이면 아저씨인데.
오, 야, 야, 소대장님 오신다, 소대장님.
아, 지금 말입니까?
어.
어? 아, 이분인가? 어, 소장. 아, 아, 새로 오셨습니까?
경례 똑바로 안 하냐?
아이, 저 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저 내일이면 저녁입니다. 에이, 이제 뭐 아저씨지, 아저씨. 에이, 참.
그럼 내일까지 군인 아니야? 어? 이렇게 빠져가지고. 이씨. 당신은 왜 경례 안 해?
아, 죄송합니다. 저 이 부대 주임원사입니다. <laughs>
아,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? 상급자가 봤으면 경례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
아, 소장님.
아, 주임원사가 이러니까 지금 병사가 이러는 거 아니야.
아니, 너무 FM이신다, 소장님. <laughs>
아이, 저 참. 아, 저 주임원 잠깐만 말입니다.
아, 뭐야 이거.
아니, 소장님. 아니, 아무리 계급이 높아도 그렇지. 아니, 군생활 30년 하신 분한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, 지금?
야, 군대는 계급이야 임마.
아, 주임사 잠깐만 좀 가 계시겠습니다. 제가 얘기 좀.
아, 재밌는 분이 오셨어.
와.
이 자식이 지금 정신이 나갔나 지금. 야, 왜 보자고 그랬어? 어? 왜 보자고 그랬어 임마?
아, 소장님 새로 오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. 아, 진짜 답답해가지고. 아, 소장님 뭐 이런 말 여쭤봐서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?
25살이다. 왜?
아, 소장님, 저 이제 내일 전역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26이고 말입니다. 저 주임원사님은 지금 소장님보다 한 30살 많으신 분입니다. 아니, 이 부대 처음 오셨으면 그래도 기본 예의를 지키셔야지. 그 뭐 하시는 겁니까, 그게 지금.
뭐 하시는 겁니까 그게? 야, 군대 나이가 어딨나? 계급사인데. 어?
아니, 그래도 아니, 기본 예의는 지켜야지 말입니다. 아버지 뻘 되신 분한테 그건 뭐 하시는 겁니까?
씨, 그 씨. 야, 정신 안 차려 너? 어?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? 어?
아, 자꾸 욕하시는데.
새끼야,
예? 아, 저 내일이면 민간인입니다, 진짜, 씨.
이 새끼가.
소장님보다 한 살 많다고 말입니다, 지금.
야, 이 새끼야. 너 내일 저녁이지? 저녁날 늦춰줘? 어?
아, 진짜 더러워서, 이씨.
더러워서, 씨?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너 영창에 따라와. 이 새끼가 이거.
아, 진짜, 씨.
아이씨!
어이, 김병장.
병장님들, 뭐.
너 왜 소장님한테 대들고 그러냐? 아유.
아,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. 아니, 30년 군생활 하신 주임원사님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?
어려서 그렇지 뭐 가끔 그런 애들 있어. 그래도 영창 일주일 가는 거 내가 말 잘해가지고 3일로 줄였으니까 조용히 갔다 오고 조용히 전역하자. 어?
하, 주임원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조용히 갔다 오겠습니다.
미안하다. 아유.
야,
병장님들,
영창은 잘 갔다 왔냐?
네, 잘 갔다 왔습니다.
너 오늘 저녁이지?
예, 그렇습니다.
오늘까지 군인이니까 행동 똑바로 해라.
알겠습니다.
어?
알겠습니다.
더 크게, 이 새끼야! 아이씨.
알겠습니다. 와, 졸라 반갑네. 와, 진짜, 와, 여기서 다 만나네. 야, 자네가 이 부대 소대장이야? 어?
자네가 이 부대 소대장이야? 아이 새끼가 지금 빠져가지고 이 새끼가.
야, 이 새끼야. 새끼라니, 이게 민간인 형한테 새끼라니, 임마, 이 새끼야!
아이, 그래도 옛날 소대장한테 그 뭐 지금 새끼야.
아, 이 새끼가 형한테, 야, 너 잠깐 따라와봐. 야, 잠깐 얘기 좀 하자.
야.
얘기 좀 하자고.
아이, 나 이 새끼야, 이거 여기 소대장한테 건방진 자식.
야, 아직 훈련 시작하려면 임마 시간 많이 남았어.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아, 씨.
야야야야야야, 야, 나! 야, 임마, 왜 불렀어, 임마.
어?
나 지금 훈련 통제해야 되는데, 새끼야.
이 새끼야, 지금 아직 시간 한참 남았어. 어? 잠깐만 들어봐. 내가 형으로서 충고할 말이 있어서 그래. 어?
형으로 출근해, 임마. 내가 지금 소대장한테 이 자식이.
아, 이 새끼 봐라, 이거 진짜. 야, 어이가 없네, 진짜. 야, 나 임마 민간인이야. 네가 섬겨야 될 국민이라고, 이 새끼야. 그것도 너보다 한 살 많은 형이라고, 이 새끼야. 똑바로 안 들어? 차려. 이 새끼 이거 군대 오기 전에 이거 족밥이었구만, 이거. 눈깔 보니까 이거. 어?
아, 뭔 소리야, 씨.
똑바로 들어. 야, 차려.
야,
이 새끼 봐라, 이거. 형 말 안 들어?
야, 임마, 야, 군대 계급사야, 임마, 이 새끼야, 씨.
야, 계급사회 지랄하고 있네, 이 새끼 이거 진짜, 이씨.
이거,
야, 내가 이 새끼야 다 들었어. 너 임마 전에 있던 그 부대에서도 애들 존나 괴롭혀가지고 이 부대로 전출 온 거라며? 에? 내가 임마 전역했어도 그 소대원들하고 다 연락해, 임마. 네가 갑질 졸라 했다며. 하여튼 사회에 있을 때 족밥이었던 새끼들이 꼭 군대 오면 이지랄해요. 아유, 이 새끼 죽여벌라 진짜, 이씨.
야, 그리고 이 새끼야, 너 그 전부대 있을 때 아버지 같은 주임원사한테 너 함부로 했었잖아, 너 새끼야.
야, 이 새끼야, 야, 군대를 계급이야, 임마!
아유, 진짜 이 새끼 계급 존나 따지네. 아, 야, 존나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줄까? 어? 내가 임마 그 주임원사님하고 아직도 연락하거든. 근데 주임원사 아드님이 이번에 대위 달았어. 대위 달았는데 이 부대로 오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. 야, 인연도 사람 인연 진짜 존나게 재밌어요. 계급 존나 따지는데 존나 재밌겠다. 아유, 그래, 좆대 봐라. 좆대 봐, 이 새끼야. 아유, 꺼져, 이 새끼야. 아유, 씨.
저 새끼 지금 씨, 뭐라고 하고 있는 거야, 이 새끼 저거? 어? 이 새끼가 씨. 아이, 새끼가 씨, 괜한 말 해가지고 씨, 사람 겁주고 있어, 씨. 건방진 새끼.
자네가 이 부대 쓰레기 소대장인가?
아이고, 무슨 말씀이십니까? 저 쓰레기 아닙니다.
쓰레기가 아니라고? 자네가 군생활 30년 한 우리 아버지한테 자네가 주임원사인가 이랬다면서? 그럼 뭐 쓰레기 맞지 뭐.
아, 아니, 그거는 군대 내 계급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겁니다.
어, 계급?
예.
<laughs> 말 잘했다 그래. 너는 쏘가리고 나는 대위니까 우리 계급대로 한번 군생활 해보자고. 너는 군생활 앞으로 꼬였어 이 새끼야! 두고 봐.
중장님! 중장님, 한번 봐주십시오! 중장님! 아이씨, 좆됐네, 씨.
아, 진짜 씨. 더러워서 진짜 씨.
더러워서 진짜?
아, 멱살 잡고 야 따라와. 너는 영창이야.
따라 데리고 갈까요?
이어서 쓸 테니까 그냥.
알겠습니다.
어. 아, 이제 더러워서 씨 하면은 네가 딱 잡고 따라와. 넌 영창이야, 이 새끼야. 와.
아,
야. 아니 그 네가 반말을 한번 해야 내가 이 새끼가 형한테 반말이야 이 새끼가 하지.
아, 알겠습니다. 자네가 이 새끼 형한테.
자, 큐.
야, 예비군 훈련 오신 선배님들 이쪽 오십시오.
선배님들 아니지, 간부들. 이거 지나가면.
내가 군생활 30년 한 우리 아버지. <laughs>
액션.
자네가 이 부대 쓰레기. <laughs>
액션.
쓰레기가 아니라고?
액션.
앞으로 <laughs> 넌 앞으로 군생활 꼬였어 이 새끼야!
아니야. 액션.
넌 앞으로 군생활 꼬인 줄 알아 이 새끼야!
액션.
넌 군생활 앞으로 꼬였어 이 새끼야!
액션.
넌 앞으로 군생활 꼬인 줄 알아 이 새끼야! 두고 봐 씨.